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Deepseek r1 0528 Qwen3 8 billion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고 테스트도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Deepseek r1 0528 버전을 테스트할 때는 요 Qwen3 8 billion 모델이 아직 안 올라왔을 때예요. 그래서 Deepseek r1 0528 Qwen3 8 billion 요거는 요게 있는데 아직 안 올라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갔는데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또 이 모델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요 모델은 뭐냐면 We distilled the chain of thought from Deepseek r1 0528. 그러니까 0528에서 chain of thought를 distill 했고요. 그걸 가지고 증류해서 first train, 그러니까 Qwen3 8 billion base를 사후학습을 시켰다는 얘기죠. 그래서 Deepseek r1 0528 Qwen3 8 billion을 만들었다 얘기죠. 그래서 이 모델은 AIME 2024 벤치마크에 따르면 Qwen3 8 billion보다 약 10% 정도 점수가 더 좋았다. 그래서 이 퍼포먼스는 Qwen3 235 billion, Qwen3 235 billion thinking과 거의 비슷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AIME 2024를 보면 실제로 그죠? Qwen3 235 billion, active 22 billion의 85.7점보다 높아요, 높기는. 그죠? 그런데 다른 것들을 보면 또 더 낮습니다. AIME 2025는 낮고 HMMT FEB 25도 낮고요. 다른 거 다 낮아요. 요거만 AIME 2024만 높더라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Qwen3 8 billion보다 약 10% 정도 더 성능이 좋다고 그랬는데 그거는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AIME 2024도 Qwen3 8 billion이 76이었는데 86이 나왔고 그리고 AIME 2025도 67.3이었는데 76.3이 나왔고 뭐 그런데 다 높지는 또 않는 것 같아요. GPQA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Qwen3 8 billion이 62였는데 61.1로 좀 낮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뭐 Phi-4나 Gemini 2.5 플래시, 그 다음에 O3 미니 뭐 이런 모델들하고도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전체적으로 다 높은 건 아니고 특히 AIME 2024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모델을 저희 12문제를 내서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네, 테스트 환경은 Deepseek r1 0528 테스트했던 것과 같이 OpenRouter에서 진행을 했고요. 네, 첫 번째 문제죠. A, A, B, A, B, C, A, B, C 다음에 올 문자열은 무엇입니까? 패턴을 분석하고 설명해 주세요. 요 문제인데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OpenRouter의 요 reasoning thought for 46.4초 요게 틀리거든요. 근데 얘는 상당히 많이 스크롤 해보면 상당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고민을 했는데 일단은 대답은 틀렸습니다. 답을 2라고 했는데 요게 좀 애매하긴 합니다. 원래 이제 패턴이 요 문제가 패턴이잖아요. 그래서 A, A, B, A, B, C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추가되는 거거든요. A, B, C, D 이렇게 있고 답이 이 다음에 올 문자열은 뭐냐니까 A, B, C, D, E란 말이죠. 근데 어떤 모델들은 이렇게 여기에 A가 처음에 나왔고 B가 추가됐고 C가 추가됐고 D가 추가됐고 요번에 E가 추가됩니다 라고 요거만 E만 대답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요 모델이 그런 경우인데 E만 대답했단 말이죠. 근데 A, B, C, D, E를 다 대답을 해야 되는 게 맞고 제가 문자가 어떤 경우는 또 A를 대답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전체 문자열 중에 A가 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제 A, B, C, D, E라는 요 전체 단어가 보여야지 제가 맞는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1번 문제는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틀렸고요. 이게 지금 옆에다가 제가 예전에 Qwen3 8 billion을 같이 놔뒀거든요. 볼 수 있게. Qwen3 8 billion도 이 문제를 첫 번째 문제를 틀렸었네요. 예전에 Qwen3가 발표됐을 때 제가 각 크기별로 다 테스트를 했었죠. 물론 요 밑에 작은 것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제가 가리기를 했는데 아무튼 요 지금 현재 저희가 테스트하는 Qwen3 8 billion, 그러니까 Deepseek R1이 distill 시켜가지고 사후학습을 시킨 Qwen3 8 billion이죠. 그거와 비교할 수 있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같이 띄워놨습니다. 자, 그리고 네, 두 번째 문제는 어떤 수에 5를 더하면 그 수의 두 배보다 3이 작습니다. 이 수를 x라고 할 때 x의 값을 방정식을 세우고 풀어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 뭐 가장 쉬운 문제죠. 답을 8이라고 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두 번째 문제 성공했고요. 다음 세 번째 문제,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보라 순서로 색상이 반복될 때 57번째 색깔은 뭐냐 라는 문제입니다. 나누기를 해서 나머지를 가지고 색깔을 판단하면 되죠. 네, 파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네, 맞았죠? 네, 세 번째 문제 성공했고요. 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명이 사과를 먹고 있는데 A는 B보다 먼저 먹었지만 C보다 늦게 먹었고 D는 E보다 먼저 먹었지만 B보다 늦게 먹었습니다. 사과를 먹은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의외로 틀렸어요. 보면은 생각을 얘도 상당히 많이 했어요. 많이 했는데 중간에 보면 CAB 뭐 이런 식으로 그 문장 한 문장에 대해서 순서를 정한 다음에 그거를 두 문장을 합성시키면 되는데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하더니만 근데 이렇게 ECADB 순서가 하나의 가능한 순서입니다. 그래서 B가 가장 마지막으로 먹었습니다. 이는 모든 주어진 조건을 충족합니다. 그러나 이 순서가 유일한 것이 아니며 이런 다른 순서들도 가능하다. 그래서 C와 A, C와 AE와 D의 관계는 명시되었지만 C와 E와 A와 D의 상대적 순서는 지정되지 않아 가능한 순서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경우가 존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거든요. 네, 이 문제 틀렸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문제 틀렸고요. 다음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이 일렬로 서 있는데 검은 모자 3개와 흰 모자 2개를 랜덤하게 씌우고 자기가 쓴 모자 색깔을 맞춰보라 그랬는데 맨 뒷사람은 모르겠다 그랬고 중간 사람도 모르겠다 그랬는데 맨 앞 사람은 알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맨 앞 사람이 어떤 색의 모자를 쓰고 있느냐 이걸 묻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답을 검은색이라고 했습니다. 네, 맞았죠? 다섯 번째 문제 성공했고요. 다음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26개 똑같이 생긴 동전 중 하나는 다른 동전보다 가벼운 가짜 동전입니다. 눈금이 없는 양팔 저울이 있는데 몇 번의 양팔 저울질로 가짜 동전 한 개를 찾을 수 있습니까? 이런 문제죠. 그래서 세 번이라고 대답을 했고요. 생각을 한 걸 찾아보면은 일단 공식으로 3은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998이 나와야 되는데, 자, 고민을 했을 때 998이라는 숫자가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네, 998로 나눠서 시작한다고 문구가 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네, 여섯 번째 문제 성공했고요. 다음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4배입니다. 5년 전에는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5배였습니다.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이 문제죠. 네, 대답을 80이라고 했고, 네, 맞았습니다. 아들의 나이가 이제 20세고 아버지의 나이가 80세인데 이게 지난번 2025에서는 얘가 중간에서 고민을 하면서 60에 아들을 낳은 거는 좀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서 막 고민을 하는 게 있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여기서는 그런 고민은 없이 잘 풀었습니다. 나오나요? 한글로 안 돼 있고 영어로 돼 있어갖고 좀 빨리 눈에 안 들어오는데, <laughs> 네, 여기는 되게 짧게 했어요. 2025 그 버전에서는 상당히 길게 했었거든요. 네, 아무튼 여기는 뭐 그런 고민은 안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네, 그래서 일곱 번째 문제 성공했고요. 다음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의 용의자 ABC가 있는데 A는 내가 범인이 아니다. B는 A가 범인이다. C는 B가 범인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서 한 명만 진실을 말하고 있다면 범인은 누구입니까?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각각 범인이 A가 범인인 경우, B가 범인인 경우, C가 범인인 경우를 논리적으로 판단해 보면 되죠. 그래서 답을 B가 범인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맞았죠? 그래서 여덟 번째 문제 맞았고요. 다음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두 개의 팔면체 주사위가 있습니다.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지면 숫자 두 개가 나오겠죠? 그 숫자 두 개의 곱이 합보다 큰 확률은 얼마냐? 요걸 묻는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counting을 했고요.
그래서 생각을 상당히 길게 했습니다. 그래서 48가지 경우가 나오고 64분의 48, 그래서 4분의 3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맞았죠? 네, 아홉 번째 문제 성공했고요. 다음 10번째 문제입니다. 10번째 문제는 어느 civil engineer야 라고 role을 주고 콘크리트 강도, 철근 강도, 부재 사이즈, 그 다음에 설계 부재력을 주고 USD 설계법으로 필요 철근량을 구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자, 그래서 유효 깊이를 구하고 ACI 318 적용하겠다. ASTM까지 나올 일은 없는데요. 자, 아무튼 공식을 MU 공식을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응력기 요거 있죠. 요 두 개의 공식을 이제 엮어 가지고 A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야지 풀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대입을 해서 지금까지는 잘 푸는 것 같은데, AS를 구하면 되는데 2차 방정식을 세우는 부분이 안 보이는 것 같죠? 자, 그래서 답을 1928mm 제곱이라고 했습니다. 네, 틀렸죠. 그래서 10번째 문제는 틀렸습니다. 네, 다음 11번째 문제입니다. 자, coding 문제인데요. 사용자로부터 2차 방정식의 ABC를 입력받은 후 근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웹 앱을 만들어줘. 수식들은 Mathjax를 이용해서 렌더링 해주고 chart.js를 이용해서 차트를 그린 다음에 근의 위치를 표시해 달라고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자, 그래서 코드가 나왔고요. 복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램을 띄웠고요. 자, 1, 4, 3을 입력하고 계산하기를 누르면 뭐 해를 구할 수 없습니다. 함수 그래프. 그래프도 안 나오고 해도 못 구했어요. 뭔가 에러가 난 것 같죠. 그래서 11번 문제는 틀렸습니다. 네, 11번 문제 실패했고요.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도 coding 문제인데 H빔의 제원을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아서 단면도를 그리는 웹 앱을 만들어줘. 그리고 단면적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기능도 추가를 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코드가 나왔고요. 코드를 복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띄워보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나왔는데 버튼은 없고 입력을 하면 바로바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부 플랜지 폭을 이렇게 바꿔보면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높이도 예를 들어서 키우면 늘어나고, 그런데 이게 지금 플랜지하고 웹의 관계가 엉뚱한 데 가 있고, 그 다음에 계산이 안 돼 있어요. 단면적이 계산이 안 돼 있습니다. 반응을 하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상부 플랜지를 300으로 수정을 하면 안 늘어났나요? 하부 플랜지를 300, 아, 둘 다 바뀌어야지 바뀌네요. 그죠? 네, 아무튼 맞지를 않죠. 그림도 맞지 않고 단면적도 안 나왔고, 그래서 이번 문제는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12번 문제는 실패했고요. 자, 그래서 58점이 나왔습니다. 아까 소개에서 Qwen3 8 billion보다도 개선이 됐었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특히 coding 쪽은 두 문제 다 틀렸어요. 오히려 예전에 저희가 Qwen3 8 billion 테스트 했을 때는 두 문제밖에 안 틀렸거든요. 그런데 추가로 세 문제를 더 틀려서 다섯 문제를 틀린 거거든요. 그래서 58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Qwen3 8 billion을 그냥 그대로 쓰는 게 낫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Deepseek R1 쪽에서 왜 이런 증류 모델을 만들었는지, 그죠? 그러니까 Deepseek R1이 chain of thought를 증류해서 Qwen3를 사후학습을 시켰다 그러는데 그걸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58점을 받았고 다른 모델들하고 비교해 보면 일단 점수로 sorting을 해보면요. 58점이면은 평균보다도 점수가 안 나온 거죠. 현재 평균이 64점이거든요. 58점이면은 평균보다도 좀 안 나온 거죠. 같은 58점을 받은 모델들을 보면은 이렇게 같은 58점을 받은 모델들을 보면은 Llama 4 Scout도 있긴 하네요. 109 billion 짜리도 있지만 보통은 뭐 14 billion, 8 billion들이 많이 있는데 Qwen3 0.6 billion이 같은 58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Qwen3 0.6 billion이 진짜 이거는 엄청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슷한 크기의 모델들로 이렇게 sorting해서 보면은 자, 8 billion만 봤을 때 8 billion 여기까지죠. 뭐 7.8 billion까지 포함한다고 하면요. 이렇게 봤을 때 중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아, 중상은 되네요. 그죠? 최고가 역시 Qwen3 8 billion이 83점으로 최고고 그 다음이 이제 58점이네요. 그죠? 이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Deepseek R1 8 billion도 58점이었었네요. 그죠? 아까 Deepseek R1 8 billion이 점수가 더 높지 않았었나요? 잠깐만요. 아, Qwen3 8 billion이 점수가 높았던 거고 Deepseek R1 8 billion도 예전에 LM Studio에서 테스트한 것도 58점이었었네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인덱스를 추가했는데 요게 1 billion당 몇 점을 얻었냐, 약간 그런 개념으로 만들어 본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지금 8 billion으로 58점을 얻었으니까 이제 인덱스가 7.3입니다. 지금 현재 가장 높은 거는 Qwen3 0.6 billion이 111, 1 billion당 111점을 <laughs> 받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번 Deepseek R1 0528 Qwen3 8 billion이 58점을 받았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